Miss you. 한동안 난 멍하니 지내. 시간은 바쁜 듯이 흘러 바람이 매몰차게 스쳐 가네. But I 네 생각으로 힘이 나네. 방금 전에 널 본 것처럼 유난히 널 닮은 별 아래 세상이 환하게 보여. 넌 날 빛나게.
사람들은 어딜 가나 관계를 맺게 되고 그 안에서 화합 또는 갈등을 빚어내죠. 우리는 오늘도 또 다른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현재 옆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세상에 다양하게 존재하는 성향과 그렇게 맺어지는 인간관계가 궁금하진 않으신가요? 지금 만나볼 인물들은 인간관계에 대해 그들의 속 깊은 이야기를 담아낼 주인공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솔직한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러 가볼까요?
저는 예절을 가장 중요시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만약에 뭐 어른들을 만났을 때나 그럴 때 조금 예의 없는 행동을 보인다면은 제가 그 행동까지는 온전히 이해해 줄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평소에. 이제 제가 가장 중요시하게 보는 게 예절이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걸 이해해줘서 서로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약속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 약속 시간을 안 지킬 때 좀 이해가 안 됐던 것 같아요. 기다리는 사람 생각은 안 하나? 약간 왜 그럼 시간을 정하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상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상식 밖의 행동을 할 때 뭔가 그냥 개념적인 행동, 정말 그냥 인간이라면 당연히 기본적인 <laughs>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좀 상식 밖의 행동을 할 때, 왜 저러지? 약간 이해가 안 됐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 크게 다퉈본 적은 없는데 제가 연애 초반에는 연락 같은 문제에 제가 조금 서운한 점을 말하기도 했어요. 근데 서로 이제 그런 문제점들을 대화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하다 보니까 그런 다툼은 줄어들고 이제 서로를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더 좋은 방향으로 지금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약속 시간 관련해서 싸웠는데 친구가 하루에 약속을 두 개를 잡은 거예요. 근데 저한테는 얘기를 안 했고 전 당연히 한 4, 5시간 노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왔는데 친구는 집에 가야 된다 하니까 저는 이제 화가 난 거죠.
크게 막 엄청 크게 다툼이 발생했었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좀 짜잘짜잘하게는 대학에 오고 나서 그러니까 뭔가 고등학교 애들이랑 대학 사람들 결이 뭔가 저는 달랐어요. 왜냐하면 고등학교는 어쨌든 우리의 배경이라든지 우리가 자라온 걸 조금씩 다 이해를 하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대학은 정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저는 또 약간 제 말투나 행동 같은 거에서도 좀 사람들이 상처를 좀 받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서 좀 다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다툼이라고 하면 행동이잖아요. 근데 저는 갈등에 있어서 행동은 많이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갈등이 생겼을 때는 제 이야기를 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 다툼이 생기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제 개인적인 건데 제가 어쨌든 좀 지방에서 올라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사람들한테 말투가 너무 세다, 약간 나랑 싸우려고 말을 하는 것 같다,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고치려고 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사람들이 그렇게 느꼈다고 생각하면은 제가 좀 세게 말한 것도 있으니까 좀 최대한 부드러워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솔직함이요. 약간 말을 아끼는 것도 좋은데 해야 할 말을 안 하면 좋았던 관계도 오래 유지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타인한테 집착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사실 타인은 제가 아니니까 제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분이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각자의 자존감을 낮추는 말을 하지 않고 서로 자기 본연의 것을 지켜가는 그런 관계예요. 같이 팀플을 했을 때 갑자기 조장이 자퇴를 한다고 모든 걸 저희한테 떠맡기고 나갔을 때 회의감이 들었어요.
회의감은 내가 하는 행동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할 때, 내가 남한테 주는 호의를 얘는 당연하니까 약간 이렇게 생각할 때 되게 내가 지금 이 사람한테 뭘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게 맞나? 약간 이런 회의감이 드는 것 같아요. 서운했던 순간이 아까랑 이제 좀 연결을 지어가지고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다시 뭐 이렇게 give and take를 떠나서 물론 그건 두 번째 문제긴 한데 저를 좀 만만하게 대할 때 그런 행동이 너무 당연해져서 그때 좀 서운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서운했던 점은 가장 친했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남자친구가 생겨서 이제 저랑 놀지 않고 맨날 남자친구랑만 놀면 그렇게 서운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가장 최근에 사람한테 고마움을 느꼈던 거는 이제 1월 1일 날 새해가 됐잖아요. 이제 그러면 저는 1월 1일 날 가장 좋아하는 게 이제 그래도 가까웠다고 생각했던 사람들과 서로 새해 덕담을 나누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예기치 않게 제가 정말 마음속으로만 존경하고 좋아했던 사람에게 이제 정말 1년 동안 수고 많았고 너가 나한테 어떤 사람이었다 라는 식으로 감사 새해 덕담이 왔을 때 정말 고마움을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내가 말했던 비밀이나 숨기고 싶은 이야기들을 힘겹게 얘기를 했을 때 그 사람이 이거를 지켜줬을 때, 남들에게 막 뿌리고 다니지 않고 정말 나를 존중해서 그 얘기를 지켜줬을 때, 그때 가장 이 사람은 정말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묵묵하게 남의 일을 도와주는 사람을 정말 믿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일만 해도 제가 힘들면 이제 찡찡거리고 하기 싫다 그러고 이런 행동들이 많은데 믿을 만한 사람들은 대체로 사람들의 의견을 정말 잘 들어주고 묵묵하게 자신의 위치에서 남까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정말 넓은 사람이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무조건 내 편부터 들어준다 했을 때 그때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있어 관계는 쉽게 이루어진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오늘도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며 존중하는 노력과 이를 통해 새로운 관계를 맺죠. 인간관계에 대해 얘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에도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지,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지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소중한 사람은 아닌가요? 그렇다면 그 사람의 소중함을 알고 후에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관계에 있어 걱정과 근심이 줄어들지 않을까요?